안녕하세요, 디따남입니다. 오늘 여름철 특집 발수코팅 준비했습니다. 발수코팅 제품은 앞으로도 계속 준비해서 여름철 특집으로 올리도록 하겠고요. 가장 많이 사용한다는 glaco 그리고 Aquapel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문의 주셨던 물왁스를 유리에 사용해도 되냐고 구독자분들께서 물어보셨는데요. 자, 발수력의 불렛, 슬릭감의 아크릴릭 스프레이 왁스 준비했습니다. 자, 궁금하면 또 한번 해보는 게 저희 티지이기 때문에 요 물왁스들 스프레이형 유리막 코팅제 불렛도 유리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 영상에 앞서 전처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유막도 깨끗하게 제거한 후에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루페스 지 이공이 크리스탈 글라스 폴리시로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 샌딩기로 빠르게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그 유리 전용 컴파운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 도장면에 쓰는 컴파운드보다는 입자도 훨씬 곱고 묽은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갑자기 또 지난 시간 생각이 나네요. 그 치약으로 <laughs> 유막 제거한다고 엄청나게 고생했던 그 순간이 잠시 떠올랐습니다. 자, 컴파운드로 제거했는데 어느 정도 제거됐나요? 아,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음, 제가 좀 더 빠르게 진행해서 그런가요? 유막들 다시 올라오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제거는 해야겠죠. 두 번째 유막 제거제로 에어 샌딩기 다시 이용해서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그 개인적으로 저는 유막 제거를 좀 쉽게 쉽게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유막과 물때 제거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혹시 꿀팁들 있으시면 댓글도 좀 남겨주시고 조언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유막 제거제로 에어 샌딩기 조금 더 꼼꼼하게 한번 밀어봤습니다. 워싱 후 모습. 아, 그래도 유리 전용 컴파운드보다는 확실히 나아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실험 가능할 정도의 상태. 실은 유막 제거제도 안되면 뭐 산화세륨, 도장면에 쓰는 컴파운드, 물때 제거제 제품들을 뒤에 쭉쭉 준비를 해놨었는데, 뭐 요 정도면 충분히 실험 가능할 정도의 글라스 상태가 됐기 때문에 요 상태로 준비해서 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지까지 마무리하고 오늘의 발수코팅 대 물왁스 비교 다같이 외쳐봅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극강의 슬립감 울티마 아크릴릭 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많은 양을 좀 준비했고요. 아무래도 비교 영상이기 때문에 조금 평소보다는 많은 양으로 작업을 했고요. 극강의 슬립감을 자랑하는 울티마 어떠한 모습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자, 두 번째 극강의 발수력 불렛 준비했습니다. 거의 뭐 요즘 뭐 더클래스 불렛의 특집이죠. 도장면보다는 확실히 작업성은 떨어집니다. 잔사도 조금 남고, 하지만 꼼꼼하게 잘 닦아준다면 잔사 없이 시공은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Aquapel. 요 제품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써보는 제품. 자, 사용법은 양쪽 날개를 안쪽으로 힘을 주면 딸깍 소리와 함께 코팅액이 나오면서 면으로 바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거는 실험 영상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적당히 잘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꼼꼼하게는 바르지는 않고요. 자, 네 번째 국민 발수코팅제 glaco 지포 준비했습니다. 자, 글라코의 발수코팅 제품군 중에서 좀 보급형이고 가격대도 조금 저렴한 편, 이쪽에 있는 제품으로 준비했고요. 추후에 다른 발수코팅제 할 때는 조금 더 고가의 그 위쪽에 있는 제품도 같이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quapel 제조사에서 전하는 경화시간 오 분 지나서 마른 수건으로 닦았으나 잘 안 닦입니다. 잔사 남고 옆쪽은 벌써 굳어가고 있고요. 요럴 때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 오너들이 요럴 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이대로 남고 잔사 남고 안 닦이고 유리 엉망진창 되는 거 아닌가. 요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타월을 물에 적셔서 꾹 짜주시고 그렇게 한번 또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사이에 글라코 경화시간 조금 더 지났죠. 역시나 좀 잘 안 닦이는 느낌. 자, 물수건으로 꾹 짜서 닦아주시고 마른 수건 닦아주시고, 그래도 조금씩 잔사가 남았다 할 때도 다시 한번 깨끗한 물수건으로 닦아주시고 마른 수건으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실은 요 제품들을 사용해 보질 않아서 제가 시공을 좀 서툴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좀 작업성도 편하고 조금 더 성능이 낫다는 제품들만 써봐가지고 요거를 조금 당황했습니다. 저도 시공하면서 아, 이거 큰일 난 거 아닌가? 다시 또 폴리셔로 밀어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 잠깐 했지만 그래도 물수건과 마른 수건 조합으로 잘 정리됐습니다. 글라코와 Aquapel 시공하실 때는 참고하셔서 시공하시고요. 자, 일단은 힘들게 시공 완료했습니다. 자, 시공한 날짜 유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후 열 시에 시공이 완료됐고요. 자, 다음날 일요일날 자, 글라스를 보시면 큰 잔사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루가 지났습니다. 월요일 됐고요. 자, 월요일날 비 소식이 있어서 일부러 촬영을 좀 뒤로 끌고 왔습니다. 비가 오는 날 촬영하면 조금 더 완벽하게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자, 이 실험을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몇 킬로로 달렸을 때 노와이퍼로 가능한지, 그리고 물왁스는 몇 킬로대 과연 물을 올릴 수 있을지 요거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자, 속도를 높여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속 사십 킬로미터 넘어가기 시작하자 글라코 올라가고 Aquapel 올라갑니다. 자, 오십 킬로미터 넘어가자 불렛 울티마 조금씩 올라가는데 굉장히 미비한 수준이고요. 육십 킬로미터 글라코 Aquapel 잘 올라갑니다. 노와이퍼로 운행 가능할 정도로 쭉쭉 위로 올라가는 모습. 칠십 킬로미터 블랙과 울티마 조금 아쉽죠. 이 정도 수준으로는 조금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해 봅니다.
자, 비를 맞고 들어온 상태입니다. 물왁스 라인에서도 조금 퍼포먼스를 기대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고요. 자, sheeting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내려갔을 때 코팅이 되어 있는 느낌 글라코 Aquapel 쪽 확실히 느껴지고요. 일 차 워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워싱 쪽에서도 글라코 Aquapel 쪽 괜찮죠? 저런 모습은 도장면에서 불렛에서 나왔던 모습인데 불렛은 글라스에 시공했을 때는 그 모습이 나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glaco 좋고 Aquapel 좋고요. 불렛, 아크릴릭 음, 아쉬운 모습이죠. 화려한 모습은 없습니다. 자, 일 차 폼. 자, 폼을 뿌렸을 때 다른 왁스처럼 바로바로 밀어내는 모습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일 차 미트질, 미트질을 하고 지나간 자리 발수코팅 쪽은 그래도 밀어내는 모습, 블랙과 아크릴릭 밀어내는 모습 거의 없어 보입니다. 양쪽의 차이 확연히 느껴지시죠? 자, 이 차 워싱, 글라코 Aquapel 발수력 좋고요. 도장면에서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던 불렛, 글라스에는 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상대적으로 글라코 Aquapel 저렴한 가격, 가성비 좋다는 코팅제로 유명하고 보시는 바와 같이 코팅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블렛과 아크릴릭, 유리에도 사용은 가능하나 흡착은 잘 되지 않는다, 그런 느낌이죠. 자, 다음 세라믹 왁스를 한방에 날렸던 강력한 다목적 세정제 에이피씨 피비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수코팅제는 강한 세정력을 가지고 있는 에이피씨를 견딜 수 있을지, 아, 왼쪽 벌써 밀어내고 있고요. 블랙과 아크릴릭 그대로입니다. 차이가 점점 나기 시작합니다. 에이피씨 후에 워싱 들어갑니다. 사 차 워싱. 아, 글라코 Aquapel 변함없이 짱짱이 버텨주는 모습 아름답습니다. 아, 이래서 유리와 도장면의 케미컬을 따로 쓰는 이유가 있지 않나 느껴봅니다. 자, 다음은 좀 더 강력한 타르 제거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렛도 한방에 보냈던 타르 제거제, 발수 코팅제들은 버틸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르 제거제 후에 오 차 워싱. 아, 뭐 깔끔하게 버텨내면서 변함없이 글라코 Aquapel 끄떡없이 버텨줍니다. 좋아요. 재밌어집니다. 자, 다음은 굉장히 강력한 산성 휠 클리너 준비했습니다. 과연 버틸 수 있을지. 산성 휠 클리너는 굉장히 강력하죠. 휠에 그 찌든 때 제거할 때 쓰는 모습 버티나요? 아, 클리너 세긴 세네요. 아, 뭐 그래도 글라코 Aquapel 발수 코팅제들이 그래도 코팅력이라든지 내구성이 굉장히 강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앞에 와이퍼를 움직여서 그런가요? 음, 클리너는 못 버텼지만 아쉽고요. 자, 한번 해본 김에 묽은 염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클리너를 혹시 버티면 염산 쪽이 더 강하지 않을까 싶어서 뒤쪽에다가 준비를 해봤었는데 클리너에서 일단 무너졌고요. 자, 염산은 묽은 염산입니다. 도장면에 강하게 고착된 오염물들을 제거할 때 쓰는, 어, 염산 버텨주네요. 자, 버티는 거 보고 염산의 양도 늘리고 가압도 많이 주고 미트질도 더 많이 한번 해봤습니다. 자, 과연 버텨줄지. 아, 버티네요. 묽은 염산도 버텨냅니다. 음, 발수코팅제, 내구성, 어, 뭐 도장면에 쓰는 왁스보다는 확실히 좀 틀리네요. 자, 글라코와 Aquapel 오십 킬로미터부터 오늘 노와이퍼 운행 가능하도록 보였고요. 카샴푸, 에이피씨, 타르 제거제, 묽은 염산, 칠 차 워싱에도 끄떡없는 내구성과 발수력 자랑했습니다. 하지만 산성 휠 클리너에는 둘 다 사망했다고 전해드립니다. 자, 블랙과 아크릴릭, 도장면에서 보여줬던 성능은 보여주지 못했고요. 발수력, 시팅, 내구성, 유리에는 사용하셔도 큰 효과를 보지는 못할 듯 합니다. 요 모든 실험과 제품들 사용하는 거는 참고용일 뿐입니다. 시공 방법, 작업 환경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을 말씀드리고요. 선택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까지 디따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